<laughs> 여태까지 써본 그 핸드 워시 중에 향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은은하게 퍼지는 허브향에 상큼한 자몽향이 덮어주는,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올라와서 하루 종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이를 키우다 보니 청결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비누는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뭔가 찝찝하고 세정제는 알코올 향이 너무 많이 나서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건 제가 딱 찾던 핸드 워시 제품이에요. 손에 남은 나쁜 바이러스들이 우리 아이한테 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비누로 씻을 때보다 이 핸드 워시를 사용할 때 세정력도 훨씬 좋았고 부드럽고 쫀쫀한 거품으로 구석구석 꼼꼼하게 씻겨진 느낌? 세정 후 수분까지 잘 지켜줘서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요즘 버블력 버블력 하잖아요. 미세하고 섬세한 거품인데 손에 있는 세균들을 꽉 잡아줘서 헹궈내는 느낌이에요. 무작정 자주 씻는 방법보다 한 번 씻어도 제대로 깔끔하게 세정하는 방법. 닥터방기원 시카버블 핸드 워시로 깔끔하게 세정하고 있어요. 잔여감 없이 촉촉하고 피부에 부담 없는 제품을 선택하는 편인데 그게 바로 이 핸드 워시예요. 매일 사용하는 핸드 워시, 시카 버블 핸드 워시로 안전하고 깨끗하게 세정하세요.